안녕하세요. 반려동물 행동교감의 트레이너 김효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사연을 가진 친구들이 우리 mepet 채널을 찾아왔는지 그럼 같이 한번 만나보실까요? 아, 무서워. <laughs> 나도 무서웠어.
왜요?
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반려동물 행동교감의 트레이너 김효진입니다. 몇 가지 산이에 대해서 여쭤보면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
네.
산이를 어릴 때부터 같이 그 가족으로 지내셨나요?
네네네.
혹시 산이가 어떻게 집에 왔는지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인이 키우던 진돗개가 애기들을 낳아가지고 한 마리를 데려왔거든요.
그러면 산이가 몇 달쯤 됐을 때 왔을지 혹시 기억나세요?
삼 개월 됐을 때
삼 개월. 이렇게 베개를 너무 좋아하는 이런 모습이 언제쯤부터 보여졌을까요?
일 년 전부터 조금씩 그러다가 지금은 조금 더 심해진 것 같아요.
어, 혹시 한 일 년, 이 년 사이에 산이한테 뭔가 변화가 생기거나 특정하게 기억에 남는 그런 무언가가 있을까요?
근데 딱 이사를 해가지고.
네네. 이사를 한 다음에 이 행동들이 보여졌겠네요.
네.
아, 이사 전에는 괜찮으셨고요.
네네.
근데 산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언가 정들었던 거 아니면 산이가 좋아했던 거가 산이랑 헤어지게 되면서 베개한테 그 애착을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큰 문제가 있거나 이게 아니기 때문에 보호자님이 계속 그 베개에 그렇게 하는 거를 지금 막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럴 때에는 베개를 대신할 산이가 좋아할 만한 장난감이나 이런 걸로 대체해 주시는 게 좋고, 지금 또 산이가 보면은 자기 물건을 치우려고 하면 약간 으르렁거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혹시 이거는 언제부터 그랬을까요?
네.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뭐 다섯 살?
산이 같은 경우에는 그 자기 물건에 대한 소유욕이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표현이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더 표현이 되는 거죠. 내 거야, 건들지 마! 이렇게가 <laughs> 되는 건데, 근데 지금 산이 물건이라고 하면 예를 들면 산이 장난감, 그리고 또 어떤 물건이 있을까요?
장난감 말고는 없는데 산이가 이제 밤만 되면은 뭐 어, 바닥에 떨어진 아무 물건이나 특히 바스락거리는 거를 갖고 막 하거든요.
네네. 아이들 장난감 같은 경우에는 저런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나는 장난감들이 있어요.
네.
아이들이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장난감인데 산이는 그런 장난감 같이 저렇게 바스락 소리 나는 거를 그런 거에 호기심을 가지고서 어, 이게 장난감 내가 놀 수 있는 건가 보다 하고 저렇게 가져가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산이한테는 지금 장난감은 사람이 아이랑 놀아줄 때 같이 쓰는 거지 아이의 것은 아니다 라는 것도 조금 산이한테는 보여주실 필요가 있는 게, 보호자님이 산이랑 놀 때만 딱 꺼내서 애기랑만 놀아주시고 다 논 다음에는 그 장난감을 또 치우시고.
제가 그거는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고 나서 더 심해진 것 같아요.
네네. 이게 놀이에 대한 끝맺음이 산이한테 안 돼서 그래요. 다 논 다음에는 자 이제 그만 놀자 하고서 산이가 좋아하는 간식이나 이런 거를 주고서 그 간식을 맛있게 먹을 때 그 장난감을 치워주시면 아, 이 놀이가 끝났구나 라는 걸 아이한테 알려주는 건데, 이 놀이가 끝났다라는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는데 장난감을 치워버린 상황인 거예요.
어,
그러면 아이는 장난감에 대한 집착이 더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게 놀이의 끝을 알려주는 것도 아이들한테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거에 대해서 규칙을 만들어주시면 지금 산이가 예민한 부분이 조금은 누그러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네네. 그리고 베개한테 어, 애정을 심하게 보이는 거는 똑같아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게 너무 좋은데 나는 이게 끝난 줄도 몰랐는데 장난감이 치워졌어. 어, 그것처럼 이사도 이 아이한테 똑같을 거예요. 나는 이곳이 너무 좋고 내가 나만의 place 핫플들을 막 만들어 놨는데 어, 나는 이사를 하는 줄도 모르고 옮김을 당했어.
아,
나의 핫플들이 없어졌어. 마음의 이 허탈함? <laughs> 예, 그게 베개로 간 거예요.
아, 아,
그래서 베개한테 집착을 보이는 건 거거든요. 내 마음 둘 곳은 너밖에 없다, 막 이런 마음.
<laughs>
네, 조금 이해하시기 쉬우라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건데, 저는 영상을 보면서 혹시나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또 다른 행동들이 있어서 이런 행동이 나온 건가 하는 걱정을 좀 했는데, 오히려 이사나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이렇게 된 거라고 한다면, 자, 우리가 이거에 대한 솔루션을 찾아본다면, 자, 산이가 장난감을 좋아하잖아요.
네.
그러면 산이가 베개에다가 저렇게 집착을 보일 때 보호자님이 장난감을 가지고서 산이랑 베개에 집착할 마음의 여유가 없이 장난감을 가지고서 놀아주신다면 베개에 집착하는 시간이 점점점 줄고, 보호자님이 그 텀을 안 두시고 베개를 대체할 만한 놀이나 이런 걸로 아이의 마음을 조금 풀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거가 다 같이 논 다음에는 놀이의 끝을 알려주시고, 자, 이제 다 놀았으니까 치울게 라는 거를 아이한테 시간을 두고 가르쳐 주시면 산이는 이 두 가지 행동이 다 천천히 누그러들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열세 살 산이 친구의 사연을 같이 한번 만나봤는데요. 어, 아이들도 애정이 있는 장소나 애정 있는 물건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그런 거를 잃었을 때 마음의 허탈함도 당연히 느낄 수 있습니다. 어, 아이들도 우리가 느끼는 감정들을 대부분 다 느끼고 있다 보니까 보호자님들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더 배려해 주시고 생각해 주신다고 하신다면 아마 아이의 행동들의 답을 다 가지고 있게 되실 겁니다. 네, 그러면 반려동물 행동교감, 저희는 또 다음에 어떤 사연 있는 친구들이 저희를 찾아올지 기다리면서 여러분들 반려견과 함께 행복하세요.